예, 안녕하십니까. 신안농자입니다. 아, 이제 점차적으로다가, 어, 체리 하시는 분들, 어, 연중 재배 하는데 꼭 필요한, 어, 이것을 사용하지 않으면 거의 성공을 하지 못하는, 어, 그런 물건들이 전부 다 거의 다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서서히, 어, 슈퍼아미노에 대해 가지고는 안에 들어가서 얘기하고, 어, 그 다음에 뭐 천일칼, 천일칼에 대한 부분도 제가 설명을 할 겁니다. 어, 무열칼, 일단, 어, 우리가, 어, 일월 달에, 에, 무열칼 골드라는 것을, 어, 꼭 뿌려야 됩니다. 일월, 어, 하여튼 일월 말 이월 초 안에 모든 것을, 어, 무열칼 골드로 뿌려야 되는데, 이것은, 어, 열과 및 당도, 착색, 칼슘 결핍증에 상당히 효과를 보는 그런 품, 것입니다.
시간이 지났어도 뿌려도 되는 거죠?
예, 약간의 지나도, 이거는 미량 요소들은 약간의 지나도 관계가 없습니다. 어, 그리고 그 다음에 인칼미. 자, 인칼미는, 어, 갈반이나 수정 향상에도 상당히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각종 병충해에도 상당한 도움을 주는, 어, 미량 요소입니다. 여기에가 인산가리, 칼슘, 칼륨, 뭐 몰리브덴, 붕소, 철구리, 아연, 망간, 고토 여러 가지 등등이 전부 다 들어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비타싸이즈. 자, 이 비타 사이즈는 갈반 조기낙엽. 이것이 들어오는 것이 여기 보면은 한 마리 어디 붙어 있는 게 있을 겁니다. 여기 보면은, 어, 수입처가, 어, 독일이죠. 어, 황산고토인데 국산, 어, 제품을 가지고 사용 여러 가지 실험을 해봤지만 제대로, 어, 어, 되지를 않아 가지고 이걸 수입해 가지고 들어온 겁니다. 그 다음에 천일칼이라는 것은 우리가 열과 잡을 적에, 에, 과일도 단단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어, 당도, 어, 착색, 어, 수세 안정에도 상당히 좋습니다. 체리하시는 분들이 모든 분들이 보시면은 수세 안정을 못 잡아 가지고, 어, 열매를 제대로 보지를 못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꼭, 어, 그, 저 시기 때마다 잘 뿌려 주셔야 됩니다. 요거는 착색이 들어갈 과정에, 어, 뿌려주는 것이고, 안으로 들어가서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속속이 이제 바깥부터 시작해 가지고 이렇게 택배로 다 보내드리죠. 예, 택배로 다 해가지고 이렇게 택배 묶어놓은 겁니다. 그리고 물량이 많기 때문에 항상 오셔가지고, 어, 기술 지도도 받고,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일 년치를 한 번에, 어, 모든, 어, 물건을 가져가시는 게, 어, 상당히 도움됩니다. 그리고, 어, 자, 삼월달 이제 들어가 가지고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죠. 냉해 서리 피해를 제대로 못 잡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냉해, 어, 서리 피해, 에, 이런 데 상당히 그 피해를 많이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에, 이때 당시에는 어, 사월 일일 정도가 가까이 되죠. 사월 일일. 어, 이때 당시에 균빛다운하고 스트롱을, 균빛다운 스트롱을, 어, 이 회 정도, 사월 일일, 그 다음에 이때 당시에 꽃몽오리가, 어, 다물고 있을 적에 이때 당시에 이게 뿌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꽃이 몽오리가 터지려고 할 적에 한 번 더 냉해를 잡아줘야 돼요. 어, 다물고 있을 적에도 냉해를 입어가지고 수-, 어, 오케이, 어, 되질 않는, 어, 그 뭐야, 냉해 피해를 상당히 많이 보고 있습니다. 어, 저쪽 물건 쪽으로 보고 저걸 하라고. 음. 그 다음에, 어, 사월 한 오일이나 칠일 이때 당시에 각 지역마다 모든 사람들이 틀리죠. 이때 당시에는 꽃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피었을 적에 수정조아, 수정조아. 자, 수정을 제대로 시-, 시키지 못하는 분들, 어, 이런 분들은 꼭, 어, 수정조화를, 어, 그때 당시에 뿌려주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 브라운다운. 브라운다운은, 어, 수지병, 쉽게 해가지고 그 노란, 어, 유리나방이라든가, 어, 각종 병충해가 들어가 가지고, 어, 수지가 흐르는 데가 있죠. 이런 데는 긁어내버리고 브라운다운을 발라주고 난 다음에, 어, 토시 인베스터, 그러니까, 어, 어, 뭐, 어, 그걸로다가 발라주면 됩니다. 그리고 말 그대로 열과다운, 요거는 착색이 들어갈 당시 때 열과다운 관조하는 것이죠. 관조하는 거. 예. 열과다운을, 어, 노지 하시는 분들은 필히, 어, 저 열과다운을 관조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얘기하시는 것이 일월부터 시작해서 열과에 순수한 노지 하시는 분들 열과에, 에, 들어가는 제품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따라서 꼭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칼라센스. 자, 이거는 쉽게 해가지고, 어, 질소질이 저 못 올라가도록 만들고, 어, 과일도 단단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어, 상당한 열과 잡아주는데 상당한 도움을 주는 겁니다. 예. 예. 그리고 킹다운업. 킹다운업은, 에, 뭐냐 하면은 도장지 억제제입니다. 이것이. 어, 일반 분들이 도장지를 제대로 잡지를 못해 가지고 상당히 어려움이 많고 일 년 내다지, 어, 필요 없는 가지 잘라내느라고 상당한 시간을 소모하는데, 킹다운업이라는 거는 요건 오월 오일 전에, 에, 뿌려 가지고 오월 오일 전에 순짓기를 하게 되면 말을 안 듣습니다. 오월 오일 이후 지나 가지고 뿌려 주셔야만, 에, 도장가지가 발생을 하지 않아요.
그 닭발 잡는 거요?
어.
닭발?
닭발이라는 걸 일반 분들이 보면은, 어, 나무가 일 년 자라 가지고 끝에 나가 가지고 생기는 것을 닭발이라 그래요.
그 다음에 우리가 닭, 닭발 밑에를 쳐가지고, 어, 신초를 받아 올리면서 거기서 대, 세네 다섯 가지가 나온다, 안 속으로 뭐 가지가 나온다든가 이런 걸 이제 순, 순이 나오는 게 있어요. 요걸 잡아주는 것들이 오월 오전에는 순짓기를 하게 되면 안 됩니다. 꼭 킹다운업 저걸 뿌리고 난 다음에 순지, 순짓기를 해버리게 되면 순이 더 도장가지가 나오질 않아요. 예.
네.
그 다음 루트싸이트. 어, 루트 사이트는 어, 쉽게 해가지고, 어, 뿌리 발근제죠. 일 년, 이 년, 삼 년 차 되시는 분들은, 이런 분들은 꼭 이거를 관주해 주셔야 됩니다. 어, 세균성 이런 것도부터 시작해 가지고 생육 촉진, 어, 상당히 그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슈퍼 아미노, 어, 아, 슈퍼 아미노, 어, 어, 이것은 여러 가지 뭐 사과뿐만 아니라 모든 뭐 샤인머스켓, 체리 모든 등등에 우리가 체리에 요게 들어가 있죠. 예. 어, 미량 요소로 만드는 건데, 어, 관주용으로 만드는 겁니다. 아미노산 계열이죠. 어. 상당히 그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아미노알가, 아미노알가나 어, 슈퍼 아미노, 슈퍼 아미노를 많이 사용하죠, 지금은. 음. 요것이 약간의 업돼 가지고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어, 아쿠아칼, 어, 똑같은 계열입니다. 근데 한 번에 주는 게 아니고 슈퍼 아미노 한 번, 아쿠아칼 한 번, 어, 요렇게 해가지고, 어, 관주하는 것입니다. 이거 관주. 예.
이거 한번 이거 한번 이렇게 주면 되겠네요.
예, 예, 관주하는 거예요. 음. 모든 게 체리에는 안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상당히 중요한 거, 이걸 개발대가 나와가지고 지금 과일 숨김이, 자, 체리 같은 경우는 오월 삼십일경에 한번 엽면 살포해 보면 조류가 새가 와가지고 쫓아가지고는 피해보는 게 일체 없습니다. 아주 이거는 상당한 그 도움을, 포도나, 어, 뭐 사과나 배나 감이나 산초나 블루베리 등등 모든 분들이 작년에 사용을 하고는 상당한 효과를 많이, 어, 어, 본 제품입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어, 착색이 들어갈 적에 우리가, 어, 체리 같으면은 유월, 오월 삼십일 이때 당시에, 어, 엽면 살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부분, 열매를 수확을 제대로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열매를 꽃눈을 형성을 제대로 못 하시는 분들은 꼭 필히, 자, 꽃눈 조화. 꽃눈 조화는 엽면 살포를 하되 언제 하느냐, 유월 삼십일, 칠월 십오일, 칠월 삼십, 칠, 어, 유월 십오일, 어, 유월, 유월 말, 유월 말, 어, 유월 삼십일 체리 쪽에 이제 얘기하는 겁니다. 어, 유월 삼십일, 칠월 십오일, 칠월 삼십일 이렇게 꽃눈 조화를 엽면 살포해 버리게 되면은 꽃눈이 자기가 원하는 만큼 꽃눈이 형성되어 버리는, 어, 제품입니다. 상당한 도움을 많이 받고 지금 상, 어, 상당히, 어, 체리하시는 분들이, 어, 효과를 많이 보고 있는 제품이죠. 어, 이렇게 등등으로다가, 어, 일단 미량요소부터 시작해 가지고 체리하시는 분들은 이걸 사용하지 않을 동안에는 절대로 성공을 한 사람들이 거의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택배나 아니면은 직접 물량이 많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어, 미량요소 같은 건 푸대로 들었지 않습니까? 이런 덩치가 큰 것들은 택배비가, 어, 상당히 부담이 가기 때문에, 에, 오셔가지고 가져가시고, 아니면은 못 오시는 분들은 택배로 주문하시면 바로바로 배송해 그 이튿날, 어, 들어가도록, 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로 뭐 간략하게, 에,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